구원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함으로써 얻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신으로부터 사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힘과 의지에 의존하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선물에 대한 열망은 인간의 큰 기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게 합니다. 마치 식욕 자체는 아무 음식도 만들 수 없지만 음식을 받아들이는 데는 중요한 기능을 발휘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이 사랑이시듯 새 계명의 언어도 사랑입니다. 이 새 계명은 높은 곳에 있는 것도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늘 위에 있는 것도 바다 건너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가까운 나의 입과 마음에 있기에 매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먼저 그분께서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구엔 반투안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대주교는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사이공 주교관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아무런 재판도 판결 없이 시작된 감옥 생활을 언제 끝나게 될지도 몰랐습니다. 대주교님은 십삼 년 육 개월이라는 기나긴 시간을 감옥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그 가운데 구 년을 독방에서 사셨습니다. 독방 생활은 정신적으로 고문이었습니다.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절대적인 공허 가운데 정신 이상 직전까지 가게 되는 끔찍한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분이 갇혀있던 북한의 감방은 창문이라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독히 더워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때때로 정신이 조금씩 혼미해져 의식불명이 되기도 하셨습니다. 감방 안에 어떤 때는 전등불이 밤낮으로 커져, 켜져 있고 어떤 때는 언제나 어두웠습니다.
감방 안에 공기가 너무 습해서 버섯들이 침대 위에서 자랐습니다. 너무도 숨쉬기 어려운 어느 날 벽 밑에 뚫린 구멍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방 안에 물이 빠져나가도록 만들어 놓은 조그만 구멍이었습니다. 그분은 숨을 쉬기 위해 그 구멍에다 코를 대고 맨 땅 위에서 그렇게 백 일을 보내셨습니다. 비가 오면 물이 차고 작은 벌레들, 작은 거미들, 지렁이들, 노래기들이 밖으로부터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쫓아버릴 힘이 없으셨습니다. 그 때문에 그 벌레들이 다 감방 안으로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어야 했습니다. 이처럼 견디기 힘든 한계 상황 속에서 사랑을 이야기하거나 사랑을 실천한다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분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때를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나는 석방되기만을 기다리지 않겠다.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며 살겠다. 지금 이 순간에 사랑하겠다는 결심으로 하루하루를 사셨습니다. 독방에 감금되어 있을 때 경비병들은 말을 걸지도 않고 예 혹은 아니요 라고만 대꾸해 주었습니다. 대주교님께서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려 했지만 슬프게도 그들은 그분과 말하기를 꺼려했습니다. 그분은 제 교육 수용소라는 큰 글씨가 새겨진 옷을 입고 있는 죄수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경비병들에게 아무것도 줄만한 것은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선물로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좋을 텐데, 그러나 줄 것이 없었습니다. 그 때문에 안타까웠습니다. 어느 날 밤 대주교님은 문득 한 가지 기도 중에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프란치스코야, 너는 여전히 부자다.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듯이 그들을 사랑하여라. 그래서 대주교님은 그 다음 날부터 그들을 사랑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미소를 띠고 친절한 말을 나누려 애쓰면서 그들 안에 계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로지 예와 아니요로만 답하고 너무나 불친절한 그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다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대주교님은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주교님은 자신을 지키고 있는 경비병들이 어떤 이야기에 호기심을 보일까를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 캐나다, 일본, 필리핀, 싱가포르, 프랑스, 독일 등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나라들의 경제와 자유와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그들의 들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씩 대주교님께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질문을 나누고 답하고 서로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그만큼 조금씩 친구가 되어갔습니다. 그들은 대주교님께 불어와 영어 등 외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당신의 감방을 지키는 경비병들이 그분의 학생이 된 것입니다. 감옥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예와 아니요라고만 불친절하게 답했던 그들과의 관계가 이제 질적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대주교님을 지키는 경비병 가운데 한 명이 어느 날 대주교님께 라틴 말 노래를 하나 가르쳐 줄 수 있는지 물어왔습니다. 대주교님은 젊은 공산당 경비병에게 임하소서 성령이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아침 일곱 시경 감옥 안에서 그 젊은 공산당 경비병이 부르는 임하소서 성령이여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Veni Creator. 복원 체조를 끝내고 나무 계단을 내려가면서 이 젊은 공산당 경비병이 대주교님께 배운 임하소서 성령이여를 노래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감방 안에서 자기를 지키는 공산당 경비병이 부르는 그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대주교님은 눈물을 흘리며 감동하셨습니다. 친절과 사랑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든 감옥 안에서, 공산주의자들만이 있는 감옥 안에서 임하소서 성령이여가 공산주의자에 의해 지금 노래되어 감옥 안 가득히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대주교님은 바로 이 감옥 안에서 이런 글을 작은 종이에 쓰셨습니다. 그대는 사랑이라는 단 하나의 제복을 입고 사랑이라는 단 하나의 언어를 말하십시오. 대주교님께는 하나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사랑이 있을 때 사람은 기쁨과 평화를 느낀다. 왜냐하면 그곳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대주교님께서 어느 비오는 날 산중의 빈쿠앙 감옥에서 나무를 베는 일을 하다가 경비병에게 물었습니다. 부탁 하나만 할까요? 무엇인데 그러십니까? 말해보시오.
나무 토막 하나를 십자가 모양으로 자르고 싶습니다. 종교적 상징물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시오? 압니다. 그러나 우린 친구가 아닙니까? 남의 눈에 띄지 않게 간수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 두 사람 모두에게 위험한 짓이요. 지금 만들 터이니 눈 감아주시오. 그리고 매우 조심하겠소. 그 경비병은 대주교님이 혼자 있을 수 있도록 멀리 가주었습니다. 그가 멀리 가 있는 동안 그분은 십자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석방될 때까지 비누 조각에 숨겨서 보관하셨습니다. 대주교님은 석방된 후에 당신이 만들어 비누 조각 속에 숨겨서 가지고 있던 그 십자가에 금속을 입혀서 소중하게 가지고 계셨습니다. 또 다른 감옥에서 대주교님은 이미 친한 친구 사이가 된 한 경비병에게 전기줄 한 토막을 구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경비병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경찰 학교에서 배운 바로는 죄수가 전기줄을 찾을 때는 자살하기 위해서라고 하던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비병에게 로마 가톨릭 신부는 자살을 하지 않는다고 설명하셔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전기줄을 무엇에 쓰려는 것이요? 십자가를 목에 걸 수 있도록 조그만 줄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전기줄로 그런 줄을 만들 수 있겠소? 불가능하오. 조그만 집게 두 개만 갖다 준다면 해보이겠소. 너무 위험한 일이오. 우린 친구 사이지 않소. 그는 망설이고는 말했습니다. 사흘 후에 대답을 주겠소. 사흘 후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무엇이든 거절하기 힘든 사람이요. 내가 혼자 생각해 보았는데 오늘 저녁 작은 집게 두 개는 가져오겠지만 일곱 시 이후부터 열한 시 사이에 이 일을 마치지 않으면 안 돼요. 다른 경비병들에게 밤에 하늘을 보러 가자고 하겠소. 만약 우리를 누군가 보게 되면 우리 둘에게 위험한 보고를 상부에 올리게 될 것이요. 그날 저녁 그 경비병과 주교님은 전기줄을 성냥개비의 길이로 잘라서 서로 연결하여 열한 시 이전에 목걸이 줄을 만드셨습니다. 석방된 후 추기경님께서는 이 십자가와 목걸이 줄을 걸고 계셨습니다. 추기경님은 이 십자가와 목걸이를 걸면서 사랑이 없는 감옥에서 사랑으로 마음을 열었던 그 젊은 공산주의자들의 마음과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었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추기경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기나 위협이나 언론 매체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교적인 사랑만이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목에 걸고 있는 이 십자가와 목걸이는 이러한 나의 깊은 확신과 항구한 판단 기준을 일깨워줍니다. 추기경님은 감옥에서 이렇게 자주 예수님께 말씀드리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저를 용서와 자비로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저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을 증거하는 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의 사랑의 유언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주교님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으로 감옥에서 매일매일 당신을 괴롭히는 자들을 마음을 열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그들의 닫혀진 마음을 열게 하였고 그들과 우정을 나누게 만들었습니다. 사랑은 위대한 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랑으로 인간의 마음을 치유하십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하고자 한다면, 그런 마음을 내가 지닌다면 세상은 사랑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대주교님은 감옥에 끌려가신 첫날 이런 결심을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석방될 날만은 그날만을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는 그날만을 여기서 기다리며 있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서 사랑하겠습니다. 사랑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크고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내가 찾는다면 내 생애에 얼마나 그런 기회가 찾아오겠습니까? 그런 기회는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내가 있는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하면서 살겠습니다. 대주교님은 그 감옥에서 먼저 주님을 사랑하셨습니다. 당신을 그 감옥에 끌려오게 하셔서 주님처럼 죄인 중에 하나로 취급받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주님을 향해 더 큰 믿음으로 마음을 여시고 기도드리셨습니다. 대주교님은 감옥에서 정신 이상 직전까지 가며 탈진 상태에서 감옥의 어둠 속에서 주님께 짧은 성경 말씀들을 끊임없이 되풀이하시며 기도드리셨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아버지, 제 영혼을 당신께 맡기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죄 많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 당신 나라에 가실 때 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교님은 할머니께서 아침 저녁 매일매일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성모송 세 번과 성모님께 드리는 호소, 생각하소서 메모라레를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께 바치는 베트남어로 된 성가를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짧은 라틴어 성가들을 반복하셨습니다. 이런 기도로 그분은 감옥에서 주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그분의 마음이 언제나 열려 계셨습니다. 그럼으로써 대주교님은 그 고통 중에 매일매일 자신을 괴롭히는 그들을 향해 예수님과 함께 당신의 마음을 열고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통해서 우리 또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어머니이신 성모님, 우리 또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의 이웃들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소서. 아멘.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난 너희들을 사랑하는 너희들의 엄마다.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아마도 너희가 내 사랑을 깨달아 알기만 한다면 너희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들을 사랑하는 너희들의 엄마다. 나를 사랑하시는 어머니, 고맙습니다. 당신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머니께 봉헌을 약속드릴 수 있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의 봉헌과 희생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시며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사랑하는 어머니, 항상 평화의 길로, 거룩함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사랑하는 어머니, 당신의 두 손 안에 제 삶과 구원과 영혼을 맡겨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희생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없으신 성모님 마음상에 드린 죄에 대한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 위함입니다. 오 예수님, 이 희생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없으신 성모님 마음상에 드린 죄에 대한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 위함입니다. 예수님, 이 희생 드림은 당신과 성모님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